안녕하세요. 복리복리입니다. 복리복리 해외선물 NFX 특 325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일, 60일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매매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 강의를 토요일날 저녁에 찍으려고 했었는데 몸도 좀 피곤하고 그래서 미루다 보니까 오늘까지 늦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매매법을 여러가지 많이 소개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한 가지 매매법만 자기 것을 만들어서 그것을 자꾸 반복하고 반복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면 그게 최고입니다. 매매법 많이 안다고 수익 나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지를 제 궁즉통 매매법 그 중에서 1분봉이면 1분봉, 120분 120분, 10분봉 10분봉, 1봉 매매 그 중에 하나만 딱 골라갖고 매매를 많이 할 생각하지 말고 딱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만 매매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절대 급하게 마음먹으면 안 됩니다. 한 10년을 한다고 생각하시고 한 3년 동안은 모의 투자로만, 그러니까 실력을 기른다고 하시고 시작하세요. 절대 실전 투자하지 마시고 실전하더라도 10만원 미니로 시작하시고 자본금을 계속 저축해 놓으세요. 그러니까 돈 생기는 돈도 매번 넣어갖고 잃어버리지 마시고 어차피 초보자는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실력 없으면은 이 바닥에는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실력을 기른 이후에 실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한 3년 동안 모의 투자하실 때는 이게 뭐 남들한테 뭐 해외선물 한다고 얘기도 하지 마시고 그냥 혼자 먹고 하세요. 그리고 제 강의는 제가 아니 처음부터 안 보신 분들은 300강부터 325강까지 먼저 보시고 그리고 1강부터 되돌아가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326강, 7강 계속 올라오잖아요. 그러니까 구독을 하셔갖고 올라오는 강의는 그대로 또 듣고, 또 못 본 강의는 1강부터 차례대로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모의 투자로 계속 거래를 해보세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21선, 60일선, 이평선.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선 세 가지 있죠. 3일선, 3일선, 그 60일선, 21선은 뭐냐 하면은, 이게 21선인데, period 20이죠. 이게 볼린저 밴드 21선하고 여기에 제가 생략했는데 여기 넣으면 됩니다. 똑같이 이게 겹치기 때문에 일부러 안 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과 하한선의 딱 가운데 선, 이게 파란색 있죠. 이게 21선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중복되기 때문에 제가 여기도 안 넣은 겁니다. 그걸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일단 매수 기준으로 볼 때, 자, 매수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매수 타점은 일단 가장 먼저 볼 게 60일선 보세요. 60일선. 자, 제가 지금 일봉에서 강의하는데 1분, 분봉, 1분, 10분, 30분, 60 다 해당돼, 다 하나, 다 적용이 됩니다. 똑같습니다. 원리는 각 원리이기 때문에 다 적용이 돼요. 일단 제가 일봉에서만 하는데, 자, 이 매수 타점이 어디냐면 일단은 60일선 보세요. 60일선 아래에 21선이 있어야 됩니다. 21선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점은 21선을 돌파할 때 이게 매수 타점이에요. 그러니까 뭐 볼린저 밴드 하단의 양봉 뭐 이런 것도 3일선 밑에 양봉 이런 것도 매수 타점이 되지만은 여기 이게 이 신호가 먼저 뜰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같이 뜰 수도 있고 먼저 뜰 수가 있는데, 저 여기서 21선 돌파할 때 이게 매수 타점입니다. 그러니까 매도는 역으로, 자, 21선을 매도는 뭐 어떻게 하냐면은, 자, 61선 있고 21선이 61선이 2에 있어야죠. 2에 있으면서 21선을 내려올 때, 타고 내려올 때, 여기 매도 사인 떴죠? 여기 궁즉통 매매법 영선을 하향 돌파죠. 이게 매도 타임입니다. 그러니까 요 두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그 중간에 이런 거는 패스, 패스, 패스. 이 뭐 겹치 있고 뭐 이랬죠. 이런 거는 거래를 안 하면 됩니다. 자, 1분봉 봅시다. 1분봉도 보면은, 자, 매수 타점이 어디냐 볼게요. 자, 매수 타점은, 아, 120분 봉이네. 1분 봉. 자, 1분 봉. 제가 원리를 하나 찾아 설명하려니까 쉽게 잘 안 보이는데, <clears throat> 이거 매도가 이거입니다. 자, 올라갔다가 여기 60일선 여기 있죠. 2에서 21선 하향 돌파하죠. 그러면서 여기 매도, 매도, 매도 하면서 수익 많이 나죠. 원리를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뭐 1분봉 아니라도 120분 봉이 다 해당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도 뭐 결국은 뭐 이게 60일선 위에 있고, 그러니까 21선 아래에 있죠. 21선을 돌파하고 60일까지 돌파했죠. 여기서 뭐 여기 완전 대박인데, 역으로 보면은 여기서 이제 매도죠. 그러니까 60일선 2에 21선 하향 돌파할 때 이때 매도고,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월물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월물 어떤 HTS는 11월물 있는 데도 있을 거예요. 아마 11월물이 금요일날 청산돼서 없어진, 오버나이트 하신 분들은 사라진 때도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잘 됐네요. 자, 보세요. 자, 60일선 있죠? 자, 21선을 뚫고 올라갈 때, 자, 여기 매수. 우리가 주로 매수를 하는 기준은 뭐냐면, 저는 그 컷을 안 나게, 컷을 안 나는 자리. 이런 데 들어가면은 보세요. 컷이 안 나잖아요. 여기서 60일선 2에 있고 21선을 상향 돌파할 때, 여기 들어가면은 보세요. 여기서 거의 컷이 안 나는 자리 아닙니까? 뭐 한 4, 50틱 해도 뭐 100틱 하더라도 컷이 안 나는 자리에 들어가야 우리가 견딜 수가 있다. 그러니까 매수하자마자 매수하자마자 이래 급락해 버리면 못 견디고 만약에 다시 올라오더라도 매수 자리에 오면 팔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 매수했더라도 내려갔다가 자기 상가 매수 가격 오면은 심리적으로 불안하기 때문에 팔게 되거든요. 팔게 되면은 이 오른 수익을 못 먹거든요. 그래서 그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 다 있어요. 제가 오늘 강의할 부분은, 자, 60일선이 위에 있고 60일선, 이게 21선과 60일이 많이 떨어질수록 나중에 오른 폭이 크기 때문에 더 낫습니다. 많이 떨어질수록. 자, 여기 매수 타점이죠. 매수 타점. 여기 또 영선을 돌파하죠. 그러니까 이 신호가 매수 신호가 먼저 뜨죠. 명선은 나중에 뜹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때 돌파할 때 매수 손절 끄고 매수해버려도 된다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있으면은 보세요. 이걸 돌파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기다리죠. 아, 영선도 돌파 안 했죠. 그러니까 여기 뭐 보려면 이제 하단에 양봉 뭐 이런 데 들어가도 됩니다만은 이렇게 21선 돌파할 때, 돌파하면 영선을 돌파하면서 이거 두 골로 가겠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기다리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아예 제가 같은 기준에서는 거래할 자리가 아니죠. 자, 이게 60일선 있고 20일선 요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위에서는 매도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매수로는 대응하면 안 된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자리만 노려야지 뭐 매수도 먹고 매도도 먹고 뭐 다 욕심내면은 이렇게 손절 저래도 손절, 오히려 손절할 가능성이 없습니다. 조심하시고, 자, 딱 좋은 자리를 그게 지금 120분 봉인데 1분 봉, 뭐 10분 봉 다 적용이 됩니다. 나중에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여기도 그렇죠. 여기에 매도 오면서, 자, 여기 이제 여기 뜨죠. 이게 이제 매수를 하려면은 제가 그랬죠. 이게 21선을 돌파할 때, 21선 돌파하려고 하죠. 60일선 위에 있죠. 이런 자리가 매수 타점이에요. 보세요. 자, 여기에 여기 매수 들어가면 손절도 안 날 뿐더러 이렇게 수익이 나죠. 그러니까 10분봉 뭐 다 적용됩니다. 10분봉. 그러니까 자기가 입맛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30분봉, 나는 10분봉 하겠다, 30분봉 하겠다. 그러니까 자기 원하는 자리, 그러니까 원리는 똑같다는 거. 그러니까 여기도 자리 났네요. 자, 여기도, 여기는 지금 30분 봉입니다. 자, 여기서 21선 돌파하죠. 여기 매수 탔죠. 매수 탔죠. 그러니까 저점 잡으려고 양봉 뜬다고 함부로 들어가지 마시고, 이게 21선을 돌파할 때 들어가세요. 돌파했을 때. 돌파할 때. 여기 보세요. 21선 돌파할 때 매수하면은 컷이 안 나죠. 제가 가장 중요한 얘기는 게 진입 자리거든요. 진입 자리 들어갔을 때 바로 수익이 나버려야 MIT 걸고 따라갈 수 있는데, 진입하자마자 손실이 나버리면은 이건 다시 올라오더라도 못 견딘다고요. 이렇게 이 수익을 못 먹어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들어 양봉이다고 들어가 버리면은 다시 내 매수 가격이 오면은 수수료 빼고 팔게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다려요. 무조건 기다렸다가 21선 돌파할 때 매수. 그래서 보세요. 얼마나 오는 거야. 그러니까 매도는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익 실현은 21선을 하향 돌파할 때 매도겠죠. 여기 매수, 영선 돌파할 때, 자, 매수 신호 떴습니다. 같이 매수. 여기 먼저 뜰 수 있고, 여기 조금 늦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추세상으로 이렇게 영선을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게 돌파했구나 하고 여기서 매수해버려야 됩니다. 자, 여기서, 자, 60일선을 상향 돌파했죠. 그러면은 이거 어디까지 끌고 가실 것이냐. 21선을 하향 돌파할 때, 자, 봅시다. 여기서 매수했다 칩시다. 자, 영선을 아직 하향 돌파가 아니죠. 아니, 계속 들고 가야 됩니다. 자, 계속 들고 갑니다. 계속 들고 갑니다. 계속 수익을 극대화. 이건 뭐 하루짜리네요. 자, 극대화, 극대화. 자, 아직도 매도하고 사인 안 합니다. 자, 드디어, 여기서 매도 사인이 떴죠. 여기서 여기 떴고, 여기 떴고, 뭐, 제차 여기, 계속 매도 사인 떴죠. 여기서는 이제 횡보죠. 횡보 구간이. 횡보 구간이 일단 조정하고 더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이제 이익 실현하시라는 거예요. 뭐 스위칭 해도 되고, 안 그러면 그만큼 여기서 이익 실현하시면 엄청난 수익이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막 겹쳐 있잖아요. 이런 데는 그냥 패스, 패스, 패스. 제가 원하는 자리가 아니면은 거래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멀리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갈 때 매수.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게 20일선에 매수하니까 좀 횡보를 하다가 또 다시 올라가죠. 그러니까 컷이 안 난단 말이에요. 이런 자리 예를 들어서 한 50틱, 100틱 손절 걸고 있으면은 컷 안 나면서 수익 나잖아요. 제가 원하는 게 바로 이런 매매입니다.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가장 먼저 파악할 게 20일선과 60일선의 이치, 20일선, 60일 이치를 파악하고, 그리고 이게 영선을 돌파하는 지점, 영선을 돌파하는 지점, 영선을 자, 돌파할 때 신호가 뜨느냐, 안 그러면 돌파할 것 같다. 안 그러면은 볼륨 밑에 하단 밑에 양봉, 볼륨 밑에 하단 밑에 양봉, 또는 3일선 아래 양봉, 그런 자리만 노리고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매매는 많이 할 필요 없어요. 하루에 미니로 해서 꾸준하게 10만원씩만 인출해 보세요. 그러면은 매매하는 재미도 나오고, 거의 잔고에 한 50, 미니 계좌에 한 50만원 넣어갖고 매일 한 10만원만 인출해 보세요. 그러면 진짜 누구 재벌 안 부렸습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금액이 많아서 좋은 게 아니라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자신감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10만원씩 꾸준히 해서 한 200만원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자신감이 생겨갖고 나 앞으로 한 1억으로 하루에 한 1000만원도 만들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그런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돈으로 매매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실력을 키우시는 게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적용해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나스닥 10시 반 이때도 충분히 연습만 되면 1분 봉에도 따라갈 수 있어요. 나스닥 10시 반, 이 매매 10시 반이죠. 10시 반. 이 매매도 이 시간대도 연습이 되면 충분히 이런 자리에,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 따라 들어갈 수 있단 말입니다. 여기는 30m 양봉 이런 자리 한 20tick, 저는 손절을 걸 때 20tick과 40tick과 100tick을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짧게는 20tick. 그래서 20tick 예를 들어서 여기 양봉 떴죠. 양봉 뜨면은 컷 안 나게 현재가에서 현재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10tick, 5tick 최소한의 아래가에 걸어둡니다. 그러면은 올라갔다가 이렇게 꼬리가 달리면서 체결이 되죠. 그러면서 팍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손절이 안 나고 수익 나죠. 그러면은 한 50tick 올라가면 한 20tick MIT 매도 걸어 놓으면 보세요. 거의 뭐 200tick 순식간에 나죠. 여기 자 수익 났죠? 그러면 매도를 어디 해야 되냐? 여기 보세요. 이제 21선 하향 돌파할 때 하향 돌파하면 매도 사인도 뜨고 영선 하향 돌파죠. 여기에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매수를 한 거를 이익 실현하고 이익 실현에다가 한 계약 더 매도 더 가면은 여기서 보세요. 1분봉이 엄청난 수익이죠. 여기서 매수로 수익 나고 또 여기서 또 매도로 수익 나죠. 자, 여기 매도로 수익 났다. 자, 이게 그러면은 어디까지 들고 갈 것이냐? 양봉 뜬다고 이익 실현할 게 아니라, 자, 21선이 또 이렇게 찍고 올라올 때 여기 이익 실현하면 됩니다. 자, 여기 매수 타임이죠. 매수 이제 이익 실현해야 되겠죠. 이익 실현하든지 추가 매수를 해서 또 들고 가는지. 그러니까 이런 매매만 계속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따리 갔다리 하는 자면 패스. 나는 매매 자리가 아니야. 나는 그냥 지켜만 보겠어. 자, 또 지켜만 봤다가, 자, 여기 매도 타임이죠. 매도 타임. 자, 여기 매도 타임. 여기 61선, 21선 하향 돌파 매도 타임. 또 매수는 이거 더 엄청난 대박이네요. 거의 11,950에서 11,800, 600T, 600T. 자, 1분봉 매매라도 이렇게 600T 수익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매수 사인 안 뜨죠? 이게 돌파해야 매수인데, 계속, 계속, 계속 저항, 저항, 저항. 여기서 어디가 매수냐. 여기나 뭐, 여기, 아니, 뭐, 돌파도 안 했네요. 자, 돌파할 때 매수를 하면 됩니다. 매수니까 여기 61선, 21선 이렇게 밑에 있죠. 자, 엄청난 이 매매만 이번 주는 다른 거 치우시고 이 매매 한번 모의로 테스트로 한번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검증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자기가 직접 해봐야 돼요. 제가 100번 자리 제 수익 나는 게 여러분한테 뭔 도움이 됩니까? 본인이 직접 해봐서 본인이 실전에서 수익 나고 모의에서 수익 해봤고 검증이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이트 돌아다니지 마시고 제 궁즉통 매매법 그것만 계속 반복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럼 10시 반이네. 좀 이따 손흥민 축구 봐야 된다. 저번에도 축구 보고 새벽에 2시인가 3시에 잤더니 막 회사 와서 피곤하더라고요. 오늘 또 축구 보고 자야 됩니다. 아무튼 화이팅 합시다. 예. 그럼 이번 주도 성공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복리복리였습니다.